아, 방어야?
됐어, 딜해. 조스 바꿔 왔다.
어세, 왜 안 얼어? <laughs> 아,
뭐 한두 번도 아니고 익숙해지라. 익숙해져. 한두 번도 아니고. <laughs> 너무 익숙하나?
아니야. 컴퓨터랑 할 때 잘 얼었단 말이야.
응, 아니야.
아니야, 컴퓨터랑 할 때는
내일 돈 필요하지 않냐고요?
잘 얼었다고. 어, 루이스 잘 크고 있죠? 협력 가서 하는 짓거리가 일 먹는 밖에 없죠?
응.
리얼 가서 하면은 근데 걸리면 그냥 립만 먹고 다녀. 거다 엄청나게 밀릴 것 같다 싶으면 가서 도와주고. 대량 학살.
방관 아니냐?
방관임. 가서 방관함.
고마워요.
안녕 친구.
너냐 쓰레기가.
어휴, 유성자 어떻? 아, 그래 아팠다. 야, TM 궁수.
죽인다.
이 TM 뭐냐?
잠깐만, 아빠 돈 더 보내준다고요 거기서? 안 되는데? <laughs> 거의 더는 부담스러운데.
괜찮아요라고 해. 음, 다워라군. 사망하셨습니다.
아빠랑 어떻게 대화할지 모르겠단 말이지. 카톡을 안 해가지고 최근에. 카톡 최근에 안 한 게 아예 안 했지.
음, 거기서 뭐해?
음, 음. 뭐 립 먹기도 못해서 좀 그냥 있게 먹었고. 저 전화 왔다. 잠깐만.
<laughs> 전진해. 아, 내 잡기 어디 감? 아, 나는 빠져나갈 수 없다.
아까부터 루이스 헛짓하죠. 루이스 같은 캐럴. 루이스 같은 캐럴. 그런 게 됐나?
나왔다. 어우씨. 전화하고 있는데 왜 갑자기 궁을 쓰고 난리야, 저 캐럴.
야, 호자 따였다. 큰일났다.
우리 애들 왜 이렇게 못 컸냐? 캐럴 못 컸고. 모자 나왔다. 갔다 올게.
세상에. 자, 그러면 이걸 또 어떻게 해볼까? 어떻게 적탱이 제일 아프냐? 야,
허.
허.
전화 받고니 또 난장판이 되어 있군.
허허.
기방하라고 하고.
루이스가 아까부터 헛짓거리 하고 있죠. 전투? 가산점이다 하면서 다 털리고 오는 건 전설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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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털린다. 오, 차라리 궁을 쓰지 그랬어. 하긴 단단해서 필요가 없겠구나. 큰일났다. 이걸 혼자 어떻게 봤냐.
영혼 각인가?
가능? 망한 듯.
불가능.
<laughs>
불가능. 나한테 그런 거 반응 거 아니야.
가, 망한 듯.
<laughs> 너무 멀리 찍었어. 아.
아니, 나 기방 찍으라고 방금 전에 핀 어떤 멍청한 티인이 갑자기 공격하라고, 트러블을 공격하라고 핑을 찍은 거야. 미친놈 아니야? 기방하라고 핑 찍은 지가 언젠데.
야, 탱들 뭐 있냐? <laughs>
띠용? 뭐야?
탱들 뭐 있냐?
왜? 뭔데?
통계. 능력자에게 받은 피해. 내가 1위요.
뭐야, 씨. <laughs>
야, 이것이 탱 유저가 이게 몹이 했네. 큰일 났네, 이거. 미친놈들이네. 아, 니 탱 뭐 하세요?
얼마나 처맞은 거야, 이 딜러 자식아. <laughs> 얼마나 처맞은 거야.
어, 어, 음. <clears throat> 드랙에 이렇게 틈만 나면 궁을 맞았지? 아마도. 누구인가, 누가 군대 이야기를 하느냐 말이다.
누구인가?
답이 없군. 아, 이거야. 왜 아이토벤이야? 아,
탱커 보고.
왜? <laughs>
응?
알았어.
탱커 쌤. <laughs>
아, 뭐하지?
필패 갑니다.
망했다. 자, 수고해라.
잠깐만, 3탱인가 설마? 휴. <laughs> 휴. 든홀 저벨, 벨저벨이네. 딱딱딱딱딱딱. 노이즈 노.
아,
아나스타샤. 아나스타샤 어디서 들어봤는데? 뭐지? 아나스타샤, 아나스타샤. 구글에 쳐보다 아나스타샤. 애니메이션이었다. <laughs> 아이마스였다.
아이마스. 나도 뭔가 어디선가 들어봤다 했더니
아이마스의 아나스타샤라는 아이가 있었다. 있었나 보다, 넥서스.
세상에.
아,
절망이라 허락할 테니.
절망할 그건 있어? <laughs> 적팀이 과연 절망을 할 것인가?
아니, 우리 절망하라고.
아, 우리 팀이 절망이 오케이, 이해했음.
아,
<laughs> 우리 팀이 절망이군. 이해했다.
저 팀 서포켓 싫어요. 다음 생에는 원딜로 태어나게 해주세요.
<laughs>
용기사 클리브.
뭔가 잘못됐다. <laughs>
아, 검산해봐. 근데 왜 이렇게 벨저가
의식을 준비해볼.
잘못하고 장가 찍을 뻔했다.
나는 이미 완벽해.
뭐? <laughs> 너 신발 FA냐?
SP,
왜 10렙이 더 늘은 거야? 1렙이 더 늘은 거야? 잠깐만 전화하고 올게.
FA 때문에. 어, 응?
<laughs> 전화하면서 때리고 있는데 옆에 루이스 걸어오는 게 뭐야? 개놀래라 이씨. <laughs>
아파 임마.
의식을 준비해볼.
의식을 준비해볼까. 어디 갔냐?
똑같이 돌려주지.
아프잖아.
아.
살았냐? 잘했다. 죽겠네. <laughs>
으아!
오, 살았네.
으아! 으아! 으아. 근데 애들 왜 다 상황이 왜 그러냐?
더블 킬.
Triple kill.
의식을 준비해볼.
야, 나갔어.
아나스타샤 나갔다. 알마스는 패배했다.
궁이 없다. 아, 근데 아픈데. 안녕, 친구. 아, 커믹을. 형?
운이 없었군.
어야, 거기.
<laughs>
오야.
제길 때 깝치지 맙시다. <laughs> 아, 오, 나이스.
너의 죄를 사하노라! <laughs>
아, 씨, 제길 때 괜히 깝쳤다. 개뚜 까마져 뒤졌네. 아.
의식을 준비해.
아, 이 미친. 가소롭군.
역시 잭은 인터서 되는 게 없음.
뭐야, 얘. 아, 아, 뭔데? 아, 스피드가 눌렀는데. 내게서 눈을 돌리지 마라.
허미건 아니냐?
어, 맞아. 너의 죄를 사하노라.
Quadra kill. 이그리가 나왔어요. 아, 이그리래. 벨저구나.
적팀에 난입 없네.
그러게.
쟤한테 난입이 없나 원래. 난입을 때 좀 난입 올 때가 됐는데.
아, 뭐야.
나 그냥 나갈게.
이건 내 실수다. 안타깝기도 하지.
진입하려고 하는데 벨저가 앞에 있어서 진입은 못하겠다. 여기서 나올 거야. 친. <laughs> 어? 뭔 노티인데.
아, 니 나비야. 그걸 니가 먹으면 어떡해. <laughs> 피사체잖아.
이거 뭐야 얘 씨 몰라.
운이 없었군. 역시 루이스 동케 운이 없었다. 애들 나왔다. 빠지는 게. 오, 넌 또 뭐냐. 허허, 감히 똥키 주제.
띠용. <laughs>
오, 죄송. <laughs> 궁 써보려다가 죽을 뻔했네. 어, 커미그리. 자살해야겠다. 와, 커믹을 잘해. 와, 잘해. 말이 됨?
휴.
너의 죄를 사하노라. 안 된다. 이 악마야. 씨발. 웨슬리 빨리 오지. 아, 웨슬리 좀 더 빨리 오지. 하필 나를 죽이고 들어오냐. 말이 되냐. 더토키고 먹네. 도벽해라. 오늘 우리가 부활했도다.
내가 돌아왔다.
수많은 캐릭터 중에 하필 웨슬리를 들고 왔네. 웨슬리도 잘하는 사람이 있긴 하다만. 너무 천차만별이라 저는 쟤는.
헛.
아래.
뭐야? 뭐가 지나갔어? 아포칼립스. 왜 안 맞냐? 아쉽게도 기상무적이라 안 떨어진다.
미친.
꺼져. 미안해.
아, 원슈 빨고 왔는데 하필 거기 루이스 있네. 괜히 진입했군. 배정했다고 튈걸.
따따따따따따따.
AP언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우리가 부활했다. 글쎄다. 뭐야 얘는. 내 단죄는 어디로 갔는가?